경사 오랜만에 왔어요.
그러니까. 와, 프리즘이다.
와, 와, 재민이 안녕하세요.
우와. 프리즘이다.
어,
그거 하고 있나 보다.
세차 중이다. 우리 나중에 하자.
아, 세차 중이다. 우리 옆에 놔두고 구경이나 하자.
구경이나 하자, 구경. 우와,
우와.
우와, 좋다, 좋다.
응.
간지난다, 씨. 끝내주네.
길다고 들었는데 별로 안 긴 것 같지 않아? 그치?
아, 재민이 이쁘다. 와, 씨.
근데 가격이 확 올랐다고.
아, 이쁘다.
아, 길이는 저게 프리즘이 맞다. 길다 그랬다. 더.
와.
뚜뚜뚜뚜뚜뚜뚜.
우리 세차 나와가지고.
뚜뚜뚜. 그래요.
응. 앞에 있고 뒤에 있고. 와, 앞바퀴가 떴어. 완전 신기하다. 어. 아, 이쪽에 여기가 있구나.
도전?
와, 씨.
바꿔봐.
아니야, 큰일 날 것 같아.
<laughs>
와. 천장에 올라가는 거예요?
뭔 소리 하는 거야?
방금 천장에 올라간 것 같은데? 아, 이게 올라가는 거야? 뒤가? 뭐지? 거실이 확장된 거예요?
어, 거실 확장되면 거실 밖으로 나가는 거야.
아, 이건 그래 이쪽에 그게 있네, 여기에.
와. 이게 벤츠 기반?
가스통은 안 들어가겠다, 그지?
와. 프리즘 멋있다.
저 팬이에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 팬이에요.
아유, 와. 들어가 봐도 돼요?
그럼요.
와.
이거 하시라고.
와, 이거 지금 확장되어 있는 거예요?
네.
응.
이 확장이 더 많이 돼요.
와. 아, 더 되는데 지금 이 정도만?
아니, 아니요. 저 프리즘보다 확장이 더 많이 돼요. 그래서 더 넓어 보여요.
아. 야, 여기. 우리 차도 호텔이었는데 이거는 <laughs> 이것도 호텔. 아, 확실히 컬러가 다르다.
이렇게 많이 확장하시는 분들 밑에 이제 자키 같은 거 대놓고
아이보리 이쁜데?
네, 그러시.
그러더라고요.
와.
이거 찍으세요.
길이는 조금 더 짧죠? 오라이언보다.
네, 맞아요.
그죠?
오라이언보다 작아요.
멋있다. 여기 화장실인가? 아, 야, 색깔 너무 이쁜데? 아, 샤워부스는 오라이언이랑 똑같네. 여기 턱이 있어서. 바로 턱이 있어서. 우와. 자연광도 들어오고. 어휴, 우리 거랑 다르네. 어휴, 세단이. 오. 와, 화장실 진짜 넓다. 화장실 안에 패널 있어. 뭐지 이거? 와. 미쳤다. 너무 좋네요. 눈으로만 보세요. 야.
저기야.
와.
여기는 그냥 진짜 안에서 이것저것 할만하겠다.
야, 이 바닥 어쩔 건데. 야, 나 한번 누워볼게.
볼만하다.
한번 찍어봐봐.
응?
우와. 야, 이 바닥 어쩔 거야. 우와. 와, 여기서 자도 되는 거야? 이렇게? 와, 미쳤다. 와. 와, 진짜 넓은데? 와.
이건 좀 진짜 넓다 싶다, 그지?
오. 와.
이게 진짜 여기는 식탁에 4명이서 앉아서 뭐 할 수 있겠다.
와, 여기 침대 밑에도 다 서랍이야.
와, 와, 창문도 진짜 간지난다. <laughs> 우와, 이씨, 뭐야.
4인 취침을 어떻게 하지? 여기 두 명.
이거 변형되는 거 아니야?
이거 변경해서 두 명 하는 건가? 그러네. 이거 변형해가지고 두 명 하는 거겠네.
나중에 들어오면 물어보자. 오씨.
우리 예전에 카라반 변형한 거 그 정도 느낌 나오겠다.
진짜 넓다, 그래도. 어머.
하나, 둘 이렇게.
와. 신기하다. 와, 좋다.
우리 두 명 타고 다니기엔 이게 더 편할 수도 있겠다.
아니, 이게
사실
공간이 미쳤다, 진짜.
공간감은 진짜
와.
좋네.
여기, TV 더 큰 것 같은데? 자기야.
응, 봤어.
나는 여기 창문 있는 거 너무 좋다. 우와. 우와. 이사를 가야 되는 건가요? 와. 이거 마개도 있어.
이게 뭐 에어컨이랑 이런 거 나오는 건가 보다, 히터나.
제미니 좋다. 냉장고인가요?
냉장고는 조금 더 작아. 요거 이렇게 눌러서.
오케이. 아, 냉장고.
냉동이고.
야, 괜찮다.
냉장. 이렇게 가스레인지 자리 있고. 야, 넓다.
와, 저 진짜 넓다.
싱크대고.
닫아놓고. 와, 이 창문 어쩔 건데. 창문 미쳤다, 씨.
후드는 없구나.
아, 여기는 후드가 없구나. 거기다가 뭐 짐 올려놓으면 되겠네. 야, 여기 두 명, 여기 두 명, 여기 두 명 자면 되겠네. <laughs> 바닥에서 두 명 자면 될 것 같은데.
손님이 많이 온다. 근데 우리 뭐 지금도 그럴 일이 없긴 한데, 아 진짜 좋긴 하다, 그지?
아, 근데 가족이 4인 가족이면 진짜 괜찮겠다. 와, 와, 미쳤다, 미쳤다. 이사를 가야 되나?
어쩔 거야. 이쁘다, 이뻐.
음.
와,
재민이 이쁘네.
재민이 이쁘네. 좋다, 좋다. 매우 좋다. 그러면 외부 수납장 이거 하나.
거의 뭐 그런 거 같아.
근데 안에 장이 많긴 하더라. 오, 장 넓네.
외부 펼칠 건 진짜 최소한으로 갖고 다녀야 되는 것 같아.
와, 이거는 진짜 집이다, 집. 우리 것도 집이긴 한데. 창문 진짜 간지난다. <laughs> 와, 씨.
이게
응?
히터가
어디 갔어 또? 끝난 게 아니야?
이건 그 히터잖아.
어?
미국식 터덕터덕터덕 하는 그 히터 아니야?
아, 히터, 히터. 엄청, 엄청 센 거?
아, 혜진아.
어?
패널 이런 거다. 컨트롤 패널.
그래, 여기 컨트롤 그거야, 터치야, 우리.
음.
근데 우리 거 되게 올드하고 귀엽지 않아? 좋다.
되게 이쁘네.
맞아요. 너무 이쁘다. 눈을 못 떼겠다. 아우, 커튼 봐라. 와, 미쳤다, 미쳤어. 실물 보니까 진짜 혹한다.
혹하네.
아니, 오라이언 타고 있는데도 혹한다. 미안.
매우 혹하네.
와. 와, 진짜 좋다. 눈을 못 떼겠다. 와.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아, 여기도 그거 있네. 와, 사다리 봐봐. 아따, 높다, 높아.
안녕하세요. 얼마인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얼마예요?
1억 5,500.
1억 5,500이요? 한 1,000만 원 정도 더 오른다고.
그때 145였어요.
아, 145였어요?
전시회 때. 예, 그래서 1,000만 원 정도 올랐어요.
한다고. 아니에요.
그때 전시회 때 하셨던 분들은 그냥 그 가격이에요.
아, 그 가격 하고요.
예, 예.
좋다.
1억 5,500? 혹하는데? 아, 그럼 얘는
수납장 여기 많네. 밑에도 많네.
가스 같은 거 겨울에 이거는 어디다가 밖에 연결 안 하면 프로판 연결을 어떻게 해요?
프로판. 여기 공간 보니까 3kg짜리 두 개?
아,
네, 한 순간 온수기는 있어요.
어,
<laughs> 아, 이 창문이 침실에서 보는 창문이구나.
맞죠, 맞죠.
여기 있는 창문에. 어닝 너무 귀엽다.
1억 7,500이면.
175였는데 지금 185로 줬어요.
아, 그래요?
와, 벤츠 기반이.
계속 올려요.
지금 미국에서 다 미국 수요도 부족하다고.
와,
네, 맞아요.
그죠?
근데 얘 이거 full body painting 된 거 말고 안 된 거.
미쳤다.
예.
걔는 1억 2,300.
음.
와, 멋있다. 진짜 멋있다.
일단 지금 포드에 반도체가 없대요.
<gasps> 어쩌면.
어,
그러니까는 지금 반도체 부족한 네 가지 모델이 있대요, 포드에서. 그 중에 하나가 트랜짓 섀시예요.
음, 음,
근데 이제 벤츠 섀시는 공급이 좀 원활한가 봐요.
음,
예, 그래서 벤츠 섀시로 뭐 되는 거는 좀 빨리 나올 것 같아요.
멋지네요.
혹한다, 그지?
아, 멋지다.
<laughs>
그럼 얘네들은 이제 캠핑하다가 언제쯤 노지에서 만날 수 있는 건가? <laughs> 다른 사람들은.
이제 한 9월, 10월 되면은 이제
연말에? 연말에? 가을에? 가을에 보면 이제 밖에서도 볼 수 있는 거야? 와, 씨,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별 생각이 없는데 보니까
맞아. 맞아.
내부 안 봤을 때는 그냥 뭐
네, 그냥
맞아요.
그러는데
그랬는데
맞아.
너무 예뻐.
내부를 보고
<laughs>
맞아.
나니까 바꿔야 되나?
맞아.
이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맞아. 아, 나 오라이언 처음 봤을 때 진짜 두근거렸는데
예.
약간 오라이언 처음 봤을 때 느낌이지.
똑같아. 어, 똑같아.
음,
와. 옛날 집, 새 집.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아, 근데 얘는 사면은 주차도 조금 더 편하긴 하겠다.
아, 어,
길이가 더 얼마나 될까, 길이가.
제가 7m 22 나오고요. 얘네가 7m 16.
근데
한 6cm면 뭐 이거?
어, 음.
왜 훅 느낌은 짧아 보이네요?
뚱뚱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더 폭이 아닌가?
아, 통통 약간 높나요?
왜냐면 얘가 이렇게 각져 그러니까 저렇게 이제 90도 직각이 아니고 이렇게 부드러운 형태라.
어,
훨씬 동글동글하니 귀여워 보여가지고요.
예.
와, 멋있다. 맞아.
끝난다, 그지?
어, 밖에서 보면 진짜 반가울 것 같아.
심각하게 고민을 해봐야 된다. <laughs>
돈을 열심히 모아야지.
그자.
다시 갈게요.
네.
네, 수고하세요.
그 AS 차 있는 거예요?
아니요, 지금 여기 있고요.
아니요, 오늘 세차하러 왔어요.
목요일에 이제 저희 그 뭐야 뒤에 자전거 캐리어랑 보강이랑 다
자전거 캐리어하고.
자전거 캐리어도 주문하였습니다.
하려고요. 네.
네, 고맙습니다.
자전거 캐리어.
감사합니다.
네, 네, 들어가세요.
네, 수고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예쁘다.
눈을 못 뜨겠다, 진짜. 와, 미쳤다, 미쳤어. 오라이언, 너도 좋아, 좋아. 사랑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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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짱. 집에 가자, 사랑아.
집으로 가자.
자전거 타고 밥 먹으러 가자.
어?
자전거 타고 밥 먹으러 가자.
어, 좋아. 어, 오늘 돌미나리 집 가나요, 남양주?
아니요, 아니요. 그렇게 멀리 말고요.
<laughs> 뭘 말고요?
드디어 에어컨의 계절이 돌아왔나요?
아, 에어컨 틀어야 돼, 이제. 진짜 좋더라. 좋긴 좋더라. 와.